자, 안녕하십니까, 고프로입니다. 오늘은 어제 말씀드렸죠? 피엠아이 지수 발표가 있었는데요. 지금 보시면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해서 이게 이제 피엠아이인데, 자, 이전에 자, 이백오십 케이, 자, 이백사십구 케이였고요. 자, 예측은 이백사십일 케이로 어, 예측을 좀 낮게 예측을 했었는데, 실제 어제 나온 게 이백삼십삼 케이로 어, 예상보다 훨씬 더 좋은 지수가 나왔습니다. 피엠아이는 낮을수록 좋은 겁니다. 실업, 자, 실업수당 청구 건수이기 때문에 이 실업수당을 경기가 안 좋거나 실업자가 많게 되면은 많이 신청하는 것이기 때문에 낮을수록 좋은 건데, 어, 많이 낮죠. 자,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뭐 코스피나 코스닥은 장전이기 때문에 나온 게 없는데요. 자, 해외 같은 경우는 이제 아시아권은 어, 장 시작 전이기 때문에 지금 움직임이 없고요. 어제 아무튼 반도체 같은 경우 큰 폭으로 어, 반등을 했었고, 그리고 나스닥 같은 경우도 큰 폭으로 반등을 했습니다. 지금 굉장히 흐름이 좋기 때문에 어, 코스닥, 코스피도 어, 아직 나오진 않았는데 오늘 어느 정도, 어느 정도의 반등을 예상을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분위기로 간다면은 이제 중동만 조금 진정이 되는 국면만 보이면은 아마 다시 뭐 회복하는 거는 문제가 안 될 것 같은데요. 자, 제가 이제 방송 녹화를 하고 있는 중에, 어, 이제 장이 시작을, 어, 했습니다. 어, 예상했던 대로 지금 보시면, 어, 큰 폭으로 지금 좋은 흐름 가져가고 있고요. 자, 아무래도, 어, 어제 나스닥에 자, 흐름이 좋았기 때문에 어, 영향을 지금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에이치엘비, 예, 우리 주식 지금 어떻게 움직일 것인지 한번 보겠는데요. 자, 에이치엘비 역시 이 퍼센트 넘게, 어, 좋은 출발 흐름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당분간 이 박스권 안에서 움직임을 보여주다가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기관과 외인들의 비중이 점차 늘고 있고 개인 물량이 많이 좀 빠졌습니다. 신용잔고도 많이 빠졌기 때문에 이제 주가를, 주가의 상승을 저지할 만한, 어, 그런 요인들이 지금 많이 사라졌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특히 공매도 같은 경우도 자, 보시면은 자, 최근엔 단타성 공매도를 제외하고는 거의 미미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자, 구월에 정말 중요한 일정들, 유럽 암학회를 비롯해 가지고 에프오엠씨, 자, 금리 인하 거의 확정적이죠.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자, 에프디에이 재승인 신청. 자, 이런 이십이, 자, 이런 이벤트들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자, 어떻습니까? 외인들과 기관들이 물량을 많이 보유하고 있으면은 자, 가격을 끌어올리는데 훨씬 더 유리한 이유가 개미들은 각자 생각이 다 다르기 때문에 자, 어떤 목표가들이 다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도 팔고 여기서도 팔고 자, 중구난방으로 움직이지만 특히 기관들 같은 경우는 감성적으로 움직이는 것보다는 이성적으로 자, 분석이나 어떤 자, 근거를 통해서 움직이는 경향을 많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 목표가를 팔만 오천 원으로 정했다. 그러면 자, 물량을 한꺼번에 동원시킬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제 급등을 하는 종목들을 보면은 첫 번째로 개인 물량들이 급등 전에 감소하는 경향을 좀 보이고요. 자, 개인 물량들이 감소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먼저 조금 올랐을 경우 자, 차익 실현을 통한 자, 매도를 통해서 물량이 감소도 하고요. 그리고 자, 개미털기 등 세력 등에, 세력 등에 의해서도 어, 물량이 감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자, 외인들, 아무래도 개인들보다는 정보력이라든지 자금력이, 자, 외인들 같은 경우는 물량이 늘어나고요. 마찬가지 기관도 같이 물량이 늘어납니다. 자, 그리고 일정 기간 자, 횡보를 합니다. 횡보. 자, 횡보를 통해서 매집 과정이 있어야 되고요. 이러한 조건들과 명분이 필요합니다. 이 명분들 같은 경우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런 구월의 이벤트, 이게 명분이 되겠죠. 자, 이렇게 명분까지 더해져서 자, 급등의 조건이 만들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자, 지금 이 자리 같은 경우 여러분들 이 구간에 계신 분들은 어느 정도까지 올려서 자, 본전으로 나가겠다 하시는 분도 계실 테고, 아, 조금 더 막 기다렸으니까 기다린 김에 조금 더 기다렸다가 수익 보고 나가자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자, 여기 계신 분들도 마찬가지, 자, 수익을 조금 먹느냐 더 먹느냐 이제 이 차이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아직까지도 이 부분에 있는, 자, 조금 더 범위를 줄여보면은 자, 지금 현재 이 구간에 있는 매물대가 가장 많죠. 자, 그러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지금 물량을 쥐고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시다. 물론 여기에는 자, 외인들과 자, 기관들을 비롯해 가지고 수익을 더 먹으려고 하는 의도가 크겠죠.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자, 이달 초에 자, 글로벌 급락을 가져왔던 이런 상황 속에서도 자, 에이치엘비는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있었다는 것은 아무래도 앞으로의 구월에 있을 자, 호재해서 정말 힘이 강하다라는 것을 어, 방증하는 계기가 되었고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들 자, 여기서 지금 많은 개인들이 이 구간에서 매수를 했다가 자, 여기서 수익을 조금 보면서 많이 차익 실현을 통해서 물량을 감소를 시켰었는데요. 자, 보시면 이 구간, 자, 계속 자, 조금씩 차익 실현을 하다가 어, 더 오를 것 같다 이슈들이 생기니까 어떻습니까? 자, 신용을 써가면서 무리하게 들어갔었죠. 그러다가 갑자기 이렇게 급락이 나오다 보니까 신용거래 상환 기간이 자, 구십 일이죠. 자, 보시면은 어떻습니까? 하나, 둘, 셋. 자, 삼 개월 이후에 이 구간까지 늘었다가 이 구간부터 삼 개월이 지난 이 시점에서 어떻습니까? 반대 매매가 있었겠죠? 자, 여기서 주식이 떨어졌는데 자기 돈으로 메꾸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여기서 메꿀 방법이 없겠죠. 주식을 팔아서. 그러면 결국 반대 매매를 당했다는 거고요. 반대 매매에 의해서 자, 신용 잔고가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자, 그러면서 자, 어떻습니까? 개인 물량도 자, 늘어났다가 이제 줄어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라도 차익 실현을 하자. 자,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좀 안타깝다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자, 오히려 이에 반해 외인들과 기관들은 어떻습니까? 자, 계속해서 이 구간 안에서 비중이 늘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기관도 마찬가지입니다. 계속해서 이 구간부터 해서 비중을 늘리다가 자, 유지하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오히려 가격이 조금 떨어졌을 때 더 늘어났죠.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 자, 개인들에 비해서 자금력과 자, 정보가 뛰어난 자, 외인들과 기관들이 담아간다는 것은 자, 에이치엘비 자, 급등이 정말 얼마 안 남았다는 얘기겠죠. 자, 이 시기가 지나면 담을 수 있는 기회가 또 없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누누이 강조드리지만 첫 번째, 이제부터는 정말 물량 뺏기시면 안 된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뭐 급등한다, 뭐 앞으로 구월에 호재가 너무 좋다라고 또 말씀을 드리면 또 신용 쓰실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여기서 보셨듯이 자, 이런 또 갑작스러운 변동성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자, 이 구간에서는 자, 신용을 쓰시면 안 됩니다. 자, 왜냐하면은 자, 여러분 지금 제가 조금 이따 다시 이제 말씀을 드릴 예정이지만 구월에 재심사 신청을 자, 할 예정이라고 이제 회사 측에서도 발표를 공식적으로 했는데요. 자, 그렇게 되면은 자, 결과가 나오는 거는 클래스 일로 심사를 받는 경우와 클래스 이로 심사를 받는 경우가 자, 다르죠. 워낙 많이 들으셔서 여러분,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자, 클래스 일의 경우에는 자, 육십 일 이 개월에 심사 기간이 소요가 되고, 클래스 이의 경우에는 백팔십 일 육 개월에 심사 기간이 소요가 되는데, 자, 여러분들 만약에 혹시라도 클래스 이로 가게 될 경우에 시-, 자, 신용을 쓰셨던 분들은 자, 이 안에 다 반대매매 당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절대 이런 부분에서 신용을 쓰시면 안 되는 거고요. 물량만 지키시면 됩니다. 물량만. 그리고 지금 남아있는 게 중동 리스크죠. 자, 지금 미국발 자, 경기 침체, 어, 리스크는 지금 어느 정도 지금 미국의 경기 침체가 아니라는 쪽으로 거의 육십 퍼센트 이상 의견이 모아지고 있기 때문에 그 미국발 경기, 경기 침체 리스크는 어느 정도 좀 해소가 됐다고 볼 수 있고요. 남아있는 건 지금 중동 관련 이제 리스크인데, 어찌됐든 혹시라도 이제 에이치엘비 얼마 전에 있었던 글로벌 급락에서도 흔들리지 않았던 것처럼 뭐 중동이, 중동 관련해서 크게 흔들리지 않을 거라고 예상은 하지만, 혹시라도 자, 칠만 원 부근까지 조정을 받게 되면 자, 이때는 여러분들, 어, 정말 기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떤 기회냐면 자, 매수 기회입니다. 비중을 늘리시고 신규분들, 자, 아직까지 에이치엘비 주주 아니신 신규분들은 자, 여기서 신규 매수자리, 신규 매수자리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어쨌든 에이치엘비 자, 주주분들은 자, 수익을 좀 빠르게 좀 실현하고, 어, exit 하고 싶다 하실 분들은 자, 육 개월 정도만 보시면 됩니다. 육 개월. 앞으로 육 개월 정도만 보시면 되고요.
이 안에, 어, 반드시 큰 변동성이 나올 거기 때문에 육 개월로 보시면 되고요. 뭐 나는 정말 크게 에이치엘비 뼈를 묻겠다 하시는 분들은, 어, 상관없습니다. 에이치엘비 앞으로, 어, 지금 뭐 리보세라닙 그리고 뭐 캄렐리주맙 병용요법 외에도, 어, 굉장히 많은 파이프라인들이 지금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어, 앞으로도 계속 이런 호재는 나올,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 년 이상 자, 보유하셔도 되고요. 대신 그냥 제가 정말 자주 말씀드리지만 자, 어디 딱 점 찍어 놓고 상승만 하는 종목은 없습니다. 아무리 좋아도 계속해서 뭐 이런 변동성들을 만들면서 가기 때문에 난 그냥 아무것도 신경 안 쓰고 그냥 넣어놓고 쭉 갈란다 뭐 하실 분도 계실 수 있겠지만, 이런 부분에서 자, 분할 매도를 통해서 비중을 줄여셨다가 자, 이런 부분에서 다시 분할 매수를 통해서 비중을, 비중을 늘리신다면 자, 여러분들 계좌 수익이 극대화될 수 있는 겁니다. 삼 년 이상 장기로 보고 계시는 분도 이러한 관리는 해주셔야지, 어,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육 개월이면 아직 좀 여유가 좀 많이 남아 있습니다. 육 개월이면. 자, 그리고 삼 년 이상 이분도 여유가 많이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에이치엘비만큼 좋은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 포트 종류를 좀 늘리시면서 자, 시야도 같이 자, 넓히는 차원에서 여러분들 제가 이제 중간중간 이제 다른 종목들을 이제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단타 같은 경우는 당일 매수 매도해서 크게는 안 하고 용돈이나 뭐 일당 정도 번다는 개념으로 단타도 하고는 있는데요. 자, 이것뿐만 아니라 자, 이 기간 동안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스터디를 하시고 확신을 가질 수 있도록 충분한 스터디와 정보를 통해서 자, 확신을 가질 만한 종목을 제가 소개시켜 드리면 바로 매수하시는 게 아니라 에이치엘비 단기 수익 보실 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자, 육 개월 안에 자, 진입할 종목을 소개시켜 드릴 겁니다. 마찬가지 삼 년 이상 보고 계시는 분도 같이 스터디를 하다가 확신이 들 때 뭐 매수를 하셔도 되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자, 그래서 자, 이 기간 동안에 자, 여러분들 자, 좀 깨끗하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단기 수익 보실 분들은 제가 좀 전에 자, 육 개월 정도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이제 장기로 이제 보시는 분들은 마찬가지 뭐 일 년 이상 보실 분들, 자, 이 기간 동안에 여러분들 새로운 또 종목을 또 보셔야 되기 때문에 이 기간에 충분히 스-, 자, 스터디도 하시면서 정보라든지 이제 브리핑 자, 받으실 수 있도록, 어, 제가 준비를 했고요. 자, 그러려면은 이제 자, 어쨌든 지금 자, 이 히든 종목을, 히든 종목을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 자, 이건 바로 지금 바로 매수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부담 없이 정보만 받으시면 되는 거고요. 나중에 확신이 들 때 그때는 그때 매수를 진행하셔도 어, 되는 거기 때문에 어, 한번 여러분들도 이제 종목 교체 좀 준비를 좀 하시기 바라고요. 어, 그리고 제가 단타 아까 잠깐 말씀드렸는데 단타 문의 요청이 있어서 단타 관련된 안내 좀 드리고, 그 다음에 어, 여러분들 이 히든 종목과 그다음에 이제 스터디 관련해서 어, 다시 또 안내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에 이분처럼 예약이라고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이분이 받으시는 것과 동일한 형태의 문자를 당장 내일 아침 장 시작 전에 받아보실 수 있으십니다. 일단 이분과 같은 경우에는 자, 칠월 칠일 일요일 날 이렇게 예약이라고 쓰셔서 문자 보내주셨고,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 그 다음 날인 칠월 팔일 월요일 날 자, 고프로 무료 급등 신호입니다 라고 하면서 여덟 시 삼십삼 분에, 그러니까 장 시작하기 한참 전에 자, 문자를 보내드렸죠. 자, 그리고 종목명으로 사조 시푸드 말씀드리고, 자, 증권사 호재 리포트와 K푸드 수출 기대감이라는 모멘텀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확하게 육천사백 원 이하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애매하게 시초가라든지 장 시작하자마자 매수하세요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린 게 아니라 정확하게 육천사백 원 이하라고 가격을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날 사조 시푸드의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자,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이날이죠. 칠월 팔일 지금 자, 칠천구백팔십 원에 상한가에 들어서서 딱 잠겨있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이날 시가가 여기 보시면 육천사백십 원이고 저가가 육천이백육십 원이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육천사백 원에 매수대기를 걸어 놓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백 퍼센트 다 매수 체결이 되셨겠죠. 자, 그리고 나서 상한가까지 바로 직행을 했기 때문에 제 문자를 받아보시고 또 저를 믿고 실제로 매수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누구나 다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셨을 겁니다. 자, 그럼 다시 문자 내용으로 돌아가서 보면은 제가 목표가로 당일 십 퍼센트 이상 수익 시 매도하라고 말씀드린 것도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럼 이분이 받으신 것과 동일한 형태의 단타 문자를, 그러니까 자, 그날 샀다 그날 파는 그런 단타 종목을 매일 아침 장 시작 전에 백 퍼센트 무료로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공일공 칠구칠칠 오사구팔 번으로 이분처럼 이렇게 예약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당장 내일 아침부터 문자를 받아보실 수 있는데, 다만 실제로 제 문자를 받아보시고 자, 이렇게 수익이 난다면 기분이 굉장히 좋아지시고, 그럼 그런 기분 좋아진 상태로 그대로 제 영상에 다시 한 번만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이 구독과 좋아요가 제 채널 성장에 정말 많이 도움이 되고 제가 유튜버로 성공하는데 큰 힘이 되기 때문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에 예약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제가 보내드리는 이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어디까지나 그날 샀다 그날 파는 단타 종목들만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절대로 무리하셔서 미수를 쓰신다든지 아니면 신용을 쓰셔서 매매하시지 마시고 그날그날 용돈벌이라든가 아니면 일당벌이 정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대응을 하시면 큰 문제 없이 수익이 가능하십니다.
육 개월 보고 있기 때문에 육 개월 정도의 여유를 가지고 여러분들 스터디나 자, 정보를 받아보시면서 천천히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보신 다음에 확신이 생겼을 때 자, 매수를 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소개시켜 드리기 때문에 부담 없이 어, 정보만 받으셔도 됩니다. 자, 새로운 종목 제가 잠깐 소개를 시켜 드리면,
폭등이 임박하면서 포트에 추가해야 될 자, 후보 종목을, 이 히든 종목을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 제 채널을 성장시켜 주시는데 도움을 주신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이제 공개를 해 드릴 거고요. 자, 보시면 자, 생물보안법이 자, 발의되고 중국 기업의 신뢰도가 하락되면서 국내 기업인 씨디엠오나 씨엠오 이런 사업에서 경쟁력을 보일 수 있다는 전망이 있기 때문에, 특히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오 년 사월에 십팔만 리터 규모의 공장도 건설할 예정이 있기 때문에 자, 그렇게 되면은 총 칠십오만 리터 생산 능력이 확보된다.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지난해까지 자, 글로벌 탑 제약사 스무 곳 중 열네 곳을 고객사로 확보를 했다. 자, 그리고 올해 또 두 곳을 추가해서 열여섯 곳의 고객사를 늘릴 예정이다. 해갖고 엄청난 앞으로의 모멘텀이 존재를 하는데요. 여기 보시면 자, 완만하게 상승을 하다가 약간의 조정을 받다가 자, 이 부분에서 크게 상승을 했죠. 자, 지금 쭉 조금씩 횡보를 하다가 자, 여기서 일단 한번 테스트를 했습니다. 자, 이 이후에 어떻습니까? 다시 또 약간의 횡보를 하다가 이제 미국과 관련된 이슈를 통해서 자, 급등을 할 수 있는 충분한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이렇게 상승을 해왔지만 자, 여기 보시면 아직 한 발 더 남았습니다. 한 발 더 남았기 때문에 지금 적어도 원래는 아까 전에 생물보안법이 올해 십일월 확정이 되려고 했지만 자, 이게 시기가 좀 지나갔죠? 그러면 이제 내년을 바라봐야 될 것 같고요. 그렇다면은 아직까지 시간이 어떻습니까? 최소 육 개월 이상은 있는 거죠. 자, 육 개월 이상은 시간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말씀드렸듯이 자, 정보는 미리미리 담아서 자, 신중하게 분석을 하시고 자, 결정은 신속하게 하셔야 됩니다. 근데 지금 여러분들 보시면은 준비하는 거 없이 다 반대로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오히려 미리미리 좀 스터디도 하시고 정보를 미리미리 보시면서 아, 이런 기업이 있구나, 자, 이런 종목이 있구나, 자, 주가가 이렇게 흘러가는구나, 자, 여기서 이렇게 흘러가는 움직임이 자, 이런 이런 것들이 있구나, 이렇게 미리미리 좀 보시면서 신중하게 분석을 같이 하시고 아, 자, 이 종목 담아야 되겠다라고 결정이 되면은 바로 행동을 하셔야 되는데 반대로 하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으세요. 자, 이런 거 없이 그냥 누가 추천한다고 사면 되겠습니까? 막상 또 사야 될 시기가 되면 이걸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시다가 중요 타점을 또 놓쳐서 못 사시는 경우가 또 있고, 마찬가지 팔 때도 이걸 팔아야 되나 고민하시다가 결국 매도 타점을 놓쳐서 장기간 보유하게 되는 그런 경우들을 상당히 많이 봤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해드리지만 미리미리 정보들을 받으셔서 나름대로의 좀 판단도 해보시고 자, 그렇게 해서 분석이 끝나면 신호에 따라 빨리빨리 사고 팔고 행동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여기 남아있는 이 기회를 제대로 잡을 수가 있는 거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현재까지 상승 흐름 매우 좋고요. 자, 여기 테스트 굉장히 좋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한 발이 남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 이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에 문자로 히든이라고 보내주시면, 자, 이 종목에 대한 중간중간 브리핑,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육 개월 정도 남았다고. 지금 당장 매수하는 게 아니라, 자, 육 개월 정도 분명히 이 부분을 가다가, 자, 가격 조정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잡을 수 있는 타점이 육 개월 안에 존재하기 때문에 당장 매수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이 기간 동안 브리핑이라든지 정보를 받으시면서 여러분들 계속 이 종목에 익숙해지시고 이 종목을 나름대로 또 판단하실 수 있는 정도가 되셔야 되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매수하시는 게 아니라 정보만 받으시라고 히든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문자로 이 정보에 대한 이슈와 자, 브리핑 제가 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보시면 제가 이제 출판을 위해서 틈틈이 정리한 자료가 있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이제 스터디 하실 때 지금 이 시기가 딱 스터디하기 딱 좋을 시기입니다. 기초부터 기술적 분석 고급형까지 이제 여러 가지 이론들을 다 담아놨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출판을 하려고 틈틈이 제가 시간을 내서 정리를 했던 거고요. 그리고 아직은 제가 마무리 중에 있기 때문에 곧 마무리가 될 겁니다. 그렇게 되면 제가 이제 출판사랑 이제 협의를 통해서 출판이 준비가 되면은 이제 그때부터 계약을 하게 되고, 그러면 이제 이런 계약 관계 때문에 제가 이 자료집 같은 경우 이제 우리 구독자님 위해서 제가 드리는 건데, 출판사와의 계약 관계 때문에 제가 이제 이런 거를 무료로 드릴 수가 없는 상황이 돼서 그 전에 다 제가 이제 좀 드리려고 하거든요. 제가 출판을 위해서 이제 제 책을 내려고 만들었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정말 제가 꼼꼼히 여러 가지 자료라든지 이런 것들, 특히 제가 신경을 썼던 부분이 이런 그림들입니다. 그림들이고, 제가 나중에는 이 자료와 또 연계된 또 강의 영상도 제가 만들 계획이 있어서 제가 설명하기 좀 편하고 여러분들 좀 들으시기 편하도록 제가 이렇게 좀 만들어 놨습니다. 정말 기초적인 캔들부터 해가지고 용어 정리부터 해서 여러분들 뭐 정말 혼자 보셔도 충분히 어려움 없이 보실 수 있는 그런 이제 자료들로 구성을 해놨고요. 어, 양이 상당히 많습니다. 어, 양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자료를 좀 꼼꼼히 보신다면은 아무래도 일반적인 뭐 전문가 저리 가라 할 정도로 실력이 향상을 되실 거고요. 제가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우리 구독자님들 위해서 제가 출판 전에 나눠드릴 예정이 있으니까, 자, 이 자료집을 가지고 좀 공부를 하시겠다 하시는 분도 마찬가지로 저 여기 보시는 제 이 전화번호에 보시죠. 자, 이 자료 같은 경우에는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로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지금 이 시기에 딱 필요한 게 바로 이런 자료를 통해서 스터디를 나름대로 좀 해 놓으시면 나중에 여러분들 투자하시거나 이럴 때 누구 도움을 받지 않고 또는 도움을 받더라도 내가 도움받는 사람이 제대로 어, 얘기하고 있는 것인지 아닌지 판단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꼭 스터디를 나름대로 좀 해 보시는 것을 좀 추천을 해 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들 너무 많은 거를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많이 헷갈리실 텐데요. 첫 번째 단타 종목 이제 받으시려면은 이제 실시간 이제 문자 신호죠. 자, 이거는 예약을 예약 이렇게 보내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 제가 아까 히든 종목 말씀드렸잖아요.
자, 앞으로 유망할 히든 종목, 지금 곧바로 매수하시는 게 아니라 미리 준비하자는 차원에서 미리 정보도 받고, 자, 브리핑도 받아보시라고, 이거 같은 경우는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고요. 자, 세 번째로, 자, 이 기술적 분석 핵심 노트, 자, 이 자료집을 받기를 원하시는 분은, 자, 자료 이렇게 해주시면은 제가 어, 여러분들께 문자로 다 남겨드릴 겁니다. 당연히 모두 무료고요. 이 앞에 좀 불편하시더라도 종목명을 남겨주시면 제가 더 빨리 여러분들께 이걸 전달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관리하는 종목이 또 여러 개가 있기 때문에 꼭 종목명을 앞에다 붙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